사랑합니다. 자, 우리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아, 어버이 주, 우리 어제가 어버이날이었고 오늘이 오월 구일 화요일인데요. 우리 힘을 내봅시다. 한 번 더 우리 화요일까지 우리 사랑합니다, 우리 고맙습니다라는 이 하나님의 언어, 하나님 나라의 언어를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을 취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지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바알 브올에서 우상숭배로 인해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간음을 행하게 됩니다. 우상숭배를 하게 되어 하나님이 얼마나 속상하셨을까요? 자, 그런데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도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을 때 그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하고 구별됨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금송아지로 인해 우상숭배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발람 선지자가 산꼭대기에서 발락의 저주의 말을 막고 하나님의 축복의 말을 선포하고 있어요. 그의 입술을 통해 축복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려고 하는데 누가 그것들을 받을 수 있냐면 거룩함으로 구별된 자에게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과 그 축복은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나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함으로 구별된 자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영적인 단호함이 필요해요. 때로는 우리가 인간적인 감정에 앞서서 하나님을 서운하게 하고 인간의 편에 설 때가 있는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염병으로 말미암아 이만 사천 명이 죽습니다. 이만 사천 명이 죽는 동안 모세와 아론이 특별히 어떠한 활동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히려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시므온의 지도자 고스비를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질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만지는 행동을 하게 돼요. 자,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왜 모세와 아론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마 광야를 지나는 동안 가장 많이 함께 생활하면서 가족과 또 같았던 사람이 오늘 본문 시므온의 시므온이에요. 그러니 인간된 감정이 앞서니까 그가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데도 어떻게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마음에 서서 하나님의 진노로 하나님의 열정으로 그를 창으로 찔러 죽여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열심을 냈던 비느하스에게 어떠한 축복이 임하는 줄 아십니까? 오늘 성경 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축복을 약속해 주셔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에서 우리 인간의 편에 서지 마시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열심을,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는 오늘 화요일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